안녕하세요. 늘솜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친구들. 우리 친구들 모두 잘 지냈나요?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에 미리 얘기했듯이 다양한 과자를 이용해서 과자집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쌤들이 만드는 걸 보고 따라해도 좋고 우리 친구들이 창의력을 발휘해서 더 멋지게 만들어도 좋겠죠? 자, 그럼 나만의 과자집 만들러 가볼까요?
쌤들이 발송했던 과자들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 외에도 원하는 재료를 자유롭게 사용해 주세요. 먼저 웨하스를 이용해서 과자집의 틀을 만들어 주세요. 자유롭게 원하는 크기로 만들어 주세요. 딸기잼을 이용해서 사이사이 쌓아주세요. 원하는 높이만큼 쌓아주면 됩니다. 에이스를 이용해서 과자집 내부에 지지대를 쌓아주세요. 가운데 기둥이 될 부분도 쌓아주세요. 과자집의 지붕을 만들어 볼게요. 쿠쿠다스를 평평하게 쌓아주세요. 그 위로 비스듬히 세워 지붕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여기까지 과자집의 외벽과 지붕 완성입니다. 원하는 위치에 창문을 만들어주세요. 초콜릿을 이용해서 지붕 위를 꾸며줍니다. 다음은 젤리를 사용해서 외벽을 꾸며줍니다.
짠! 이렇게 나만의 과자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정말 들어가서 살고 싶은 비주얼이네요.
<laughs> 우리 늘솜 친구들도 멋진 과자집 만들었나요? 아마 쌤들보다 더 멋지게 만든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다 만든 친구들은 쌤들한테 인증샷으로 자랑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방과후랑 쿡하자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문화의 집에서 직접 만나지는 못했지만 이렇게나마 우리 늘솜 친구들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도 즐거운 시간이었길 바래요.
날씨가 더워져서 답답하겠지만 마스크 착용하는 거 잊지 마시고 식중독 예방 수칙도 꼭 지켜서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안녕!